네, 안녕하십니까. 예, 철기티비의 철기라고 합니다. 오늘 여기서 필드 테스트 할 곳은 신시도 초등학교로 들어와 가지고 안으로 보면 안에 내항, 신시도 내항 마을에 있는 항입니다. 여기에서 한번 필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여기 신시도 항에도 이렇게 우리 조사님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네? 아, 좀 버팅기는데? 좀 버팅겨. 오, 이 정도면 거짐, 거짐 삼재급 육박 한 것 같습니다. 아, 보세요. 어, 굉장히 씨알이 좋네. 장타를 날려서 열을 셌습니다. 열을. 열을 세고요. 지금 계속 입질이 없어가지고 릴링법을 잠시 다른 방법으로 하고, 웜도 다른 패턴으로 다 이렇게 하고 하다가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는 금장 캐바레 웜이라고 제가 가끔 한 번씩 말씀드리잖아요. 그 웜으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히트! 아이고, 바람이 너무 엄청 심한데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아이고, 만만치 않네. 굉장히 만만치 않습니다. 아이고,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열심히 더, 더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보여드릴게요. 이게 하도 없어서 웜을 찾 여러 가지 패턴으로 교환을 해가지고 계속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입질 한 번 돌았습니다. 또 여러분들 이제 막 초들물이 시작되는 시간대고요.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별로 입질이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입질 두 번 봐서 두 마리 잡았습니다. 여기도 씨알은 괜찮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여러분들도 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여러 가지 패턴으로 다 이제 가지고 오셔서 예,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씨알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나와요. 고기는 있는데 잘 안 물어요. 예. 하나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씨알은 거지만 삼지급이 조금 아쉬우려나 삼지급 정도 들려나 그렇습니다. 얼어 죽을까봐 옷 갈아입고 왔습니다. 아, 또 오늘 기온이 툭 떨어졌네요. 그래서 얘네들이 입질이 굉장히 민감한 듯해요. 이제 초들물 시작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띄엄띄엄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무튼 나와라 나와 나와라.
어따 씨알 좋은 놈 한 마리 나온다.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어, 이런 놈은 한 삼십급 확실하게 삼십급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입짓을 뭐 폭풍 입짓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두 마리씩 들어오는 것이 씨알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초들물이 시작해가지고 한 삼십, 삼십 분 정도 좀 지났는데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캐스팅하고 열, 열 세시고 릴링을 하시면 됩니다. 히트! 지금 자꾸 포시하려고 해버려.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바늘, 바늘, 아, 끊어 먹었네. 아, 이거 참. 이게 첫 방에 이게 한 마리 바로 바꿔서 꼈더니 이게 또 끊어 먹어가 버렸네. 아이고, 참. 저 웜하고 바꾼 녀석입니다. 또 나옵니다. 나옵니다. 한 마리 또 있습니다. 예? 어, 어, 나도 금방 한 마리 잡았는데 또 나오네? 어? 이제 나올라나 보네? 지금 기온이 툭 떨어지는 바람에 얘들이 지금 입짓이 굉장히 민감해요. 얘들을 어떻게 잡아내야 할지 <laughs> 상당히 고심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이거.
히트! 왔다, 왔어, 왔어. 아따, 짱짱하니 버틴다. 우와. 한 마리 또 왔습니다. 물이 가니까, 이제 물이 살랑살랑 가니까 이제 나오네. 어? 히트! 어, 히트! 자, 여기저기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옵니다. 다들 멀리서 오셨, 오셨다고 하는데 많이씩 잡아갔으면 좋겠는데. 히트! 어우, 야, 야. 어쭈, 쓴다, 써. 힘 좀 쓴다, 이. 힘 좀 써, 이. 어쭈, 짱짱하니 버티네, 야가. 어우, 힘 좀 써요, 이. 어, 왜 이렇게 버텨? 어, 어때? 그, 요만이는 함께 버티지. 솔직히 크네, 이거. 아따, 씨. 어째, 쪼까 쓸만은? 엄마야, 또 뜯어먹었네, 야. 에이. 아이고, 이거는 삼십급 훌륭, 훌륭합니다. 아이, 남을 많이 잡으면 안 되지.
그냥 옆에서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희망이 가 있어.
하긴 저는 희망을 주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응, 아니, 왜냐면 아무도 못 잡으면, 아무도 못 잡으면 희망이 없잖아요. 아, 나도 던져보나 하나.
사모님 잘하시고.
잘하는 거예요? 세 마리 잡으시니까?
아니, 사장님보다는 훨씬 낫잖아.
<laughs> 우리 신랑은 하다 말다 해다 말다.
촛불 나고, 촛불 나잖아, 촛불. 멀리서, 멀리서 오시니까 많이 멀리서도 가면은 나와요.
잡았어?
축하합니다.
아, 수준이 또 있다, 수준이. 옆에 계신 분.
아이고, 히트! 아, 나왔습니다. 이렇게 먹을만한 사이즈 나왔습니다. 제 옆에서 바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멀리에서 오셨는데 여러 마리 좀 많이 좀 잡아갔으면 좋겠네요. 가신다는데 제가 못 가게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해요.
나도 유튜브만 와, 저게 옵니다.
아니, 저 멀리서도 잡혀. 여러분들 지금 제가 지금 오늘 낚시하고 있는 이곳은요, 어, 신시도 초등학교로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해변로 이렇게 따라 들어다 보면 어, 방조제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낚시하고 있고요. 이제 중들물 정도쯤 되면서 입질이 이제 제법 들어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웜은 어, 이렇게 파란 색깔에다가 칠 그램짜리 웜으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히트!
확실히 고기 들어왔네. 어? 확실히 고기 들어왔어. 들어왔습니다. 또 나왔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만들어준 거 그거, 그거 사용해보세요. 이거. 왜 꼭 그렇게 고집을.
아니 신랑이 어 바꿨어.
에?
신랑하고 바뀌었어.
아, 그거 잘 나올 텐데. 히트. 드랙 소리가 안 나, 갑자기 핸드폰이. 아니, 릴이 완전히 드랙 소리가 안 나가지고 <laughs> 고기는 물기는 무는데 <laughs> 드랙 소리가 안 나. 고기 벌려 끊어진 게 탁, 탁 끊어서 쳐요. 사장님, 탁, 탁 끊어서. 예, 그렇게. 예. 그리고 이, 이 릴링하고 이렇게 갈 때 거의 다 물거든요. 근데 릴, 이 거의 한 바퀴만 가면 돼요. 한 바퀴만 갖고 오시고, 한 바퀴만 갖고 오시고 그래야 돼요. 아, 여기까지도 와서 하이는 걸 봐라. 피터, 전화 좀 해요. 헤이, 이제, 이제 완전 애기 나온다. 미치겠다, 이거. 이거 풀치.
이거야말로 풀치다. 이게 살려줬습니다. 히트. 아이고, 나온다 나와. 또 나왔습니다. 확실히 새만금에는 이렇게 빨간 색깔 웜이 참 잘 통합니다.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곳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신시도 초등학교를 지나서 해변가로 이렇게 그 해변 도로로 지나오다 보면 어, 신시도 항, 항이 동네 마을에 항이 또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서 지금 필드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초장, 초, 어, 초들물 때는 고기가 별로 입질이 없었습니다. 근데 중들물로 들어오면서 입질이 자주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유익하게 정보 쓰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나온다 나온다. 예, 낚시하는 영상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만 올려드리고요. 조금 이따가 또 저거 여러분에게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어, 신시도 초등학교 라인 타고 해안선 라인 타고 들어와서 예, 항에 항에서 이 낚시를 했습니다. 오늘 조과는 이 정도고요. 오늘 기분 좋게 낚시했습니다. 어, 씨알 괜찮은 것은 삼지급도 나오고 이지 반급 정도도 나옵니다. 이거 보여주시면 이렇게 저 앞에까지 조사님들 많이 있습니다. 또 이쪽 뒤쪽으로 전투적으로 하고 계시는 저기 공주에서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제법 잘 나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멈출게요. 다음에 또 다른 장소로 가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